점심 먹고 들어가는 길인데 <laughs> 길거리에 항상 닭이라고 생각했는데 가까이 보니까 닭이 아니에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얘가 뭔지 아세요? 어휴, 황당하네. 닭은 아닌데? 칠면조도 아닌 것 같고. 크기가 어마무지해요. 여기 좀 새끼도 있는 것 같고 다리도 상당히 길고. 저런 뭐지? 참 베트남에 있다 보면 별의별 동물 다 보는 것 같아요. 더구나 이런 걸 그냥 길바닥에서 얘네들이 키우거든요. <laughs> 의외로 베트남에 사시는 분들은 집집마다 다 키우는 집들 많이 봤을 거예요. 도심지 안에서도 여기 있는 요런 망들 있죠. 이게 철물점에서 다 팔아요. 굉장히 좀 대중화되다 보니까 이렇게 닭을 키우고 있다가 뭔 일 있으면 바로 잡아먹고, 아니면 닭싸움하고 놀고. 참 신기하네. <laughs> 점심에 커피숍 전경들 역시 점심에는 사람들이 많네. 쉬어가는 사람도 많고. 베트남은 특히 아침에도 굉장히 좀 일찍 나와가지고 이렇게 커피 먹고 즐기고 일하고 이런 문화가 좀 많이 발달된 것 같아요. 물론 점심에도 사람들 나오는 거 보면은 거의 다 커피숍에서 이렇게 죽 때리는 사람들. 특히 남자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일거리도 없으니까 남자 같은 경우는 커피 가격이 싸니까 1,200원 이 정도 하니까 한 잔 시켜놓고 하루 왼종일 죽 때리고 나서 <laughs> 이러고 집에 가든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도 태풍 영향이 맞긴 맞는 것 같아요. 비가 스물스물 계속 오네요. 여기도 벌써 한 4일? 아니, 한 5일째? 아니, 아니구나. 한 4일 내내 비가 왔네요. 전에는 뜨문뜨문 비가 왔는데 요즘에는 비가 하루 왼종일 이렇게 스물스물 나요. 오토바이들 참 많죠. 오토바이들이 무슨 중고 오토바이 시장도 아니고 <laughs> 나름대로 또 베트남도 조금씩 발전함에 따라 이렇게 좀 노후된 커피숍은 사람이 없고요. 젊은이들 좀 올만하게 좀 인테리어도 좀 된 커피숍은 그나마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아유, 또 외국인들 오셨어요. <laughs> 그래도 지금 남아있는 외국인은 새로 유입된 외국인이 아니고 기존에 있던 외국인들일 거예요. 다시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겠죠. 아마도 장기 체류자들이겠죠.
이 앞집에 참 임대가 거의 안 났는데 요즘 참 임대가 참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장사도 안 되고. <laughs> 저는 다시 회사에 일하러 복귀합니다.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남길게요.